자, 잘생긴 거가 있고
응?
못생긴 것이 있어.
어.
이거를 아름답다고 하고, 이거를 추하다고 그래. 추함.
추하면 뭐예요? 못생겼다?
못생긴 걸 추함이라고 추하다요. 아름답다, 추하다 이 말이거든. 자, 그러면 연우야. 어, 연우는 아름다워, 추해?
추하면서 아름다워.
추하면서 아름다워? 아, 어떻게?
음, 교회 갈 때는 화장하고 예쁘게 하잖아요.
어, 아름답고.
그러니까 가지고,
교회 갈 때는 화장도 하고 예쁘게 하니까 그래서 아름답고.
음, 예.
또,
또 그냥 뭐지?
어,
칠태 오빠랑 싸울 때
어, 오빠랑 싸울 때는 어, 그 뭘 안 꾸몄을 때, 이제 그럴 때 추하다 이거지.
안 예쁘고. 예. 어.
어, 그럴 때 맞아. 그럴 때 자, 아름다울 때가 있고 추할 때가 있지.
근데 뭐 근데 근데 몸에 안 좋다.
아, 화장품이나 그런 것들 몸에 안 좋다 이거지?
예.
어, 그래. 그러면 연우야, 자, 연우는, 연우는 예뻐? 그러면은 그 말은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맞는 말이면서 틀려.
왜?
어, 어, 내 기준 어떤 사람은 못생겼어요? 그래?
아, 연우 기준으로 봤을 때, 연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응? 어, 어떤 어, 어떤 사람이 못생겼는데 난, 난 예뻐요.
못생겼어, 누가? 음? 그러면 연우는 예쁜 거지.
예뻐. 예, 그 다음에 어, 나는 나도 예쁜데 다른 사람이 더 예뻐요.
아름다운 거지.
그럼 난 못생긴 거예요.
어, 그렇지. 연우가 예쁜데 더 예쁜 사람이 있어.
응.
그럼 연우는 못생긴 거지.
응.
그래서 연우는 아름다우면서도 추하다 이거지.
뭐지?
어,
어, 내가 도인이보다 나이가 많아요. 근데 내, 나보다 더 오빠가 더 많이 나이가 많은 사람이 있죠.
음? 아, 아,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연우는 나이가 뭐야? 많아, 적어?
적으면 더 많아.
그렇지. 오빠에 비해서는 나이가 적고 동생에 비해서 나이가 많지.
네.
어, 맞아.
베리 같아 아니면 도인.
도윤이 같아.
배, 도, 베리는 오빠, 오빠가 있잖아요.
어,
근데 또 베리 동생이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애기 베리.
그래서, 어, 그러, 그때는 베리가, 어, 베리가 커요. 왠지 알아요?
왜?
베리가 더 빨리 나왔잖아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베리도 애기지만 나이가 많으면서도 적은 거지.
네.
동생에 비해서 나이가 많고 오빠에 비해서는 또 나이가 적고, 그렇지.
그 다음에 도인이죠.
어, 도윤이.
도인이는 베리한테는 어, 오빠고, 나한테는 뭐지, 아가고.
어, 어, 동생이지.
네.
아, 그러니까 도윤이도 나이가 많으면서도 적은 거지.
네.
어, 상대적인 거야, 이게 다. 이거를 상대성이라고 그래. 알겠지?
비교.
아빠 근데
어. 자, 연우야 보면 원숭이들 중에서도 아름다운 원숭이가 있고 추한 원숭이가 있잖아.
네. 네.
그지? 그럼 이것도 뭐 근데 우리 인간이 봤을 때, 연우가 봤을 때 원숭이들은 더 어때? 잘생겼어, 못생겼어? 딱 봤을 때.
못생, 못생기면도 다 땡긴 것 같아요.
아, 연수, 연우가 봤을 때는 못생기면서 잘생겼다 이거지?
근데, 근데 원숭이 편에서는 어, 다르죠?
어. 어?
우리 사람이랑.
그렇지. 그렇지. 원숭이 편에서는 또 다르지.
네.
얘네들은 또 아름다운 원숭이가 있고 또 추한 원숭이가 있고 또.
근데 나는 둘 다 못생긴 것 같아.
어. 아, 연우가 봤을 때는 둘 다 못생겼다고? 어, 그럴 수 있지. 우리가 봤을 때 원숭이들은 다 못생긴 처럼 보일 수 있지. 또 원숭이가 봤을 때, 원숭이가 봤을 때 우리 인간을 봤을 때 어떨까? 원숭이가. 그렇지.
못생겼다.
못생겼다고 볼 수도 있지. 그러니까 다, 그렇지.
사람마다 다르지 안 되죠?
아름다움과 추한 것은 바로 이렇게 상대적이지. 항상 비교를 해서 판단을 하는 거야. 어, 아름답다고 의시되면 돼, 안 돼? 자, 내가 못생겼다고 기죽으면 돼, 안 돼?
아니,
안 되지. 왜냐? 왜지? 왜 그러지?
음.
나는? 나는?
그냥 예쁘니까.
그지? 그냥 나는 나야. 그지, 연우야?
아,
나는 나야. 나는 이쁠 수도 있고 추할 수도 있고. 그지? 어. 어떤 기준으로 보냐에 따라 다르잖아. 어.
아빠, 어, 예전에 한복을 사서 돈을.
어, 맞아. 아, 취미가 아니구나.
싫어! 아빠, 내가 엄마를 사랑해서.